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일월 삼십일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다우는 상승하고 나스닥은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요. 에프오엠씨 회의가 시작됐다. 이게 중요하죠. 에프오엠씨 회의가 일박 이일로 진행이 되는데요. 어, 이제 시작됐고 오늘 밤 마무리되고 우리나라는 목요일날 새벽에 그 결과를 알죠. 요 며칠 동안 에프오엠씨 회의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제롬 파월의 발언이 사실 시장을 혼란스럽게 했어요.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시사했는데요. 어, 의사록에서는 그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삼월 금리 인하 기대감 자체가 무산이 됐죠. 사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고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시장에서는 연준이 그러면 도대체 언제 금리 인하 할 거냐, 이거에 이제 관전 포인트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어, 제롬 파월의 발언을 봐야 되는데, 제롬 파월이 왜 지난달에 그렇게 강하게 얘기했을까요? 정치적 선택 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은데요. 어, 연준 의장으로서는 실패인 거죠. 왜냐하면 정상적이라, 정상적인 것만 전했어야죠. 거기에 불확실성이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연준 의원들은 어, 인플레이션 둔화를 위해서 금리 인상의 비중을 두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으면 제롬 파월 신뢰가 갔는데요. 사실 제롬 파월의 지난달에 발언을 두고 신뢰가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번에 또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어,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그거는 뭐 앞으로 더 지켜봐야 되겠죠. 장마감 뒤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엠에스하고 알파벳 두 개 실적이 발표가 있었습니다. 엠에스는 클라우드 사업 부문인 애저가 예상보다 빠르게 성장해서요. 기대 이상의 수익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어, 주가는 조금 어려운 그런 상황이 있고요. 알파벳은 구글 광고 수익이 기대 이하로 떨어지면서 시간에서 사 퍼센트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의 지수가 좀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는 거다. 그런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빅세븐에서는 상승한 종목이 엔비디아하고요, 테슬라 두 종목 외에는 상승 종목이 없는 상황이고요. 국제유가는 일 퍼센트대 상승이 있었습니다. 더블유티아이가 칠십칠 불 팔십이 센트까지 오르는 모습이었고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가 어, 원유 수요 확대 전망을 내놓으면서 어, 유가의 상승을 어, 부추겼다. 뭐 이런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오늘 밤 미국 시장 FOMC 그 결과를 기다려봐야 되는 상황인데요. 또다시 제롬 파월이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시사할지 아니면 정상적으로 시사할지 한번 봐야 되겠죠. 시장 일각에서는 오월, 유월만큼은 금리 인하를 할 거다라는 쪽으로 비중이 실리고 있어서 일단 그 가능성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엠에스가 실적은 좋지만 시간의 주가가 좀 안 좋았고요. 알파벳도 지금 시간에 사 퍼센트 정도 빠집니다. 그 영향을 받아서 지금 나스닥 선물이 좀 많이 빠지네요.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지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나스닥은 어, 영 점 칠육 포인트 빠졌고요. 칠십육 퍼센트 빠졌고요. 그 다음에 어, 다우는 영 점 삼오 퍼센트 빠져서 아, 상승해서 마감하는 모습인데요. 기술적 분석을 보시면 다우는 또 신고가 갱신하고 있죠. 신고가 갱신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나스닥은 기술주가 약간 뭐, 뭐 빠졌지만 별 의미 없죠. 어제 상승분을 뭐 되돌린 정도, 뭐 큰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고점, 신고점에서 한 십, 십육 포인트 남겨놓고 신고점을 갱신 못했는데요. 오늘 이후 또 봐야 되겠죠. 뭐 실적이 뭐 엠에스나 알파벳이 안 좋았어도 지금 에이엠디라든가 다른 기업들도 또 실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실적들도 한번 봐야 되겠죠. 실적이 안 좋아서 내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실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알파벳만 약간 좀 안 좋았지 엠에스는 좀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 좀 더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유가, 서부텍사스 중질유를 좀 봐야 되는데요. 이게 좀 오르네요. 예, 근데 어저께 칠십구 불 이십육 센트, 이십구 센트까지 갔다가 종가가 칠십육 불이었 끝났거든요. 근데 오늘은, 어, 장중 한때 칠십오 불 팔십 센트까지 밀렸었네요. 한 일 점 이 퍼센트 밀렸다가, 어, 일 점 삼오 퍼센트 올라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어, 여전히 박스권 안에 갇혀있죠. 요 박스권 제가 지난번 그러던 그 박스권 안쪽에 지금 에서의 싸움을 지속하고 있다. 뭐 이 정도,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어, 미국이 FOMC 회의를 하고 나면은 한 달 뒤에 의사록 발표가 되죠. 우리나라도 일월 달에 금통위 후 의사록 발표가 있었는데요. 추가 긴축 필요가 줄어들었다 이런 얘기를 하네요. 그러나 금리 인하 시기는 좀 이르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있고요. 다만 다수 의원이 현행 금리를 유지를 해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또 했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미국이 금리, 미국과 우리나라 금리 차가 있어서 우리나라 선제적 금리 인하가 좀 어렵다라는 것은 좀 문제인데요. 사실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할 거라면 우리나라도 서둘러 금리 인하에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현재 부양을 위해서 규제를 엄청 많이 풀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돈을 풀어줘야 되거든요. 돈이 안 풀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돈 푸는 방법이 금리 인하 방법 통해서 유동성 공급이 돈을 풀어주는 방법이잖아요. 아니면은 현재 총통화량을 유지하면서 돈을 돌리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대출 자체를 아예 만기를 십 년 이상 더 늘려버린 거죠. 뭐 신용대출이든 아니면은 뭐 주담대 대출이든 늘려주면 그만큼 어, 갚아야 될 줄어들게 되면 시장에 돈이 좀 돌겠죠. 가계의 여유가 생길 텐데 뭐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런 방법도 현재의 대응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면 그런 게 없다 그러면 실제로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방법이 없죠. 총통화량을 늘려주던지 총통화량 내에서 돈을 운영하는 방법 두 가지밖에 없죠. 그렇죠. 그래서 어, 유동성 공급이 필요한 시점이 현재 전 됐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가 미국과 금리 차로 인해서 먼저 금리 인상 인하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어차피 미국이 할 거라면 우리나라도 선제 대응을 해볼 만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은행이 좀 강한 어떤 드라이브를 하면 시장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 다음에 코스피가 전강후약 장세예요. 어저께 국내장 전강후약 장세였죠. 어저께 국내 전강후약 장세였습니다. 어제 전강후약 장세였는데요. 아침에는 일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요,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 마이너스로. 이 마이너스로 끝난 이유는 중국장과 연령, 연결돼 있죠. 중국장. 중국이 지금 항생이 이 점 삼 퍼센트, 상해가 일 점 팔 퍼센트 빠졌는데 이게 헝다그룹 문제죠. 헝다그룹에 대한 어, 청산결정이 떨어졌죠. 원래 청산결정이냐 법, 그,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기업이 살고 죽고를 결정하는 청산결정이 났죠. 그런 의해서 빠졌는데 이게 이제 홍콩에서만 청산결정이 났지 중국 본토에서는 안 났어요. 옛날에 뭐 영국 영역으로 있었다면 홍콩에서 법원 결정이 걸로 끝인데, 어, 지금은 영국에서 중국으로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국 본토 법원에서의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나오면 사실 쉽지가 않죠. 그래서 어저께 패닉셀이 있었는데 오늘 어, 그 영향이 또 있는지 한번 확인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저께 정부에서 특단 대책을 좀 내놨다고 하죠. 주주가치를 높은 기업만 모아서 상장 지수 펀드로 상장을 추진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상장 기업이 인적 분할할 경우에 자사주 신주 배정 금지하겠다. 아, 이건 굉장히 좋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 상당히 의미를 줍니다. 그래서 어쨌든 정부가 어, 시장 부양을 위한, 경기 부양, 주가 부양을 위한 노력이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만큼은 거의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실적 발표 있죠. 확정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잠정 실적이었고요. 이번 확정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삼성전자 실적을 한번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고요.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음봉으로 끝나는데요. 어저께 음봉을 오늘 양봉으로 가름해줄지는 봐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중국과 관련이 있어서 중국의 흐름 봐야 되겠죠. 이제 어저께 어, 나스닥이 영 점 칠육 퍼센트 빠지고 다우가 올랐는데 우리나라 시장은 나스닥이 좀 많이 영향을 좀 미치는 경향은 있죠. 근데 어쩔 땐 다우 영향을 받을 때도 있기 때문에 시장 주도자의 마음입니다. 사실은. 예, 그런 부분도 한번 어, 볼 필요성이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급적으로는 어제 기관하고 외국인이 샀어요. 어저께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외국인이 사긴, 아, 외국인이 막판에 팔았어요. 기관 외국인이 사다가 막판에 팔았는데요. 선물이 중요하죠. 어저께 선물 하나로 시장을 주도했기 때문에 선물의 움직임 되게 중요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